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엔 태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태성이 금일장에 8%대 반등이 나왔어요. 자, 26일장에 반등 이렇게 계속 움직여주고 있죠. 자, 지난 22일장에 급락이 나왔죠. 자, 급등했다가 또 급락 나왔어요. 자, 이때 급락 나왔어도 걱정하지 마시라. 자, 신호 나오고 또 반등 나올 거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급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난 17일, 20일에도 영상 올려드리면서 반등 나올 거다. 자, 반등이 나오고 나서 좀 밀렸지만요. 자, 지난 상승폭의 반 정도 이 가격대를 지지받고서 다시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이 아래로 밀리지 않겠다. 그런 의지가 강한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제가 단기 매집 신호 꼭 보시라 말씀드렸죠. 자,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최소 10% 이상 수익권일 거예요. 자, 금일장에도 매수 신호가 나왔었는지 한번 봐야겠죠. 자, 제가 단기 매집 신호, 매수 신호, 자, 바로 30분봉 차트를 꼭 보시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30분봉 차트 보시면은 자, 단기 매집 신호가 마무리됐죠. 자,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자, 신호 나올 거니까 기다리시라. 자, 바로 신호 나왔죠. 단기 매집 매수 신호. 자, 그래서 반등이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이 두 가지 신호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자, 신뢰도가 500%, 1000% 이상 급상승하는 아주 강력한 절대적인 매수 신호라 말씀드렸죠. 자, 지난번에도 보세요. 자, 21일장에도 단기 매집 매수 슈팅, 그죠? 자, 이전에도 보세요. 15일장, 18일장에도 단기 매집 신호 나오고 매수 신호 나왔죠. 자, 그리고 상승세가 이어졌잖아요. 아주 퍼펙트한 신호예요. 이 두 가지만 보시면 여러분들이 자, 백발백중 어떤 종목이든 다 공략이 가능합니다. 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포스코홀딩스, 에코프로 어떤 종목이든 자, 묵직한 종목들도 다 공통이에요. 자, 모든 종목들이 다 공통이에요, 공통. 자, 이 매수 신호를 다 거쳐갑니다. 자, 제가 영상 올려드린 종목들 다 보면은 이 부분 다 설명을 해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자, 분봉, 일봉, 주봉 차트에다가 요 매수 신호 그리고 단기 매집 신호 꼭 설정해 두세요. 자, 이전의 모습도 보시면요. 자, 단기 매집 신호, 그죠? 매수 신호 같이 나왔죠? 자, 매집, 매수. 자, 매집, 매수, 매집, 매수. 계속 나왔죠? 매집, 매수. 자, 그러고 나서 슈팅. 자, 이때 평단가 해봐야 얼마입니까? 2,700원대요. 자, 4,400원대. 여기까지 치고 올라왔잖아요. 그죠? 자, 이렇게 강력한 신호입니다. 무조건 수익이 나는 신호. 자, 보세요. 자, 매집, 단기 매수. 자, 슈팅. 짧게라도 반등이 나옵니다. 반드시. 자, 이 신호 괜찮죠? 여러분들 차트에다가 다 설정해 두세요. 제가 차트에다 설정하시도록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증권사마다 이 설정하는 방법을 정리해드린 파워포인트 파일이 있어요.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자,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자, 여러분 차트에다가 다 설정해 두세요. 어떤 종목이든 다 가능합니다.
아주 강력한 무기예요. 자, 주식시장 전쟁터잖아요. 무기 없으면 안 되잖아요. 자, 무기 하나씩 여러분들 장착하셔야 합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또 계세요. 아, 나 차트 볼 줄 몰라. 차트 볼 줄 모르니까 나 그냥 매수 사인, 매도 사인 받고 싶어. 그냥 요것만 주면 안 될까? 아니, 당연히 되죠. 자, 상단의 연락처로 자, 사인 받고 싶은 자, 종목 있을 거 아니에요? 종목명 적어주세요. 종목명 적어주시고 옆에다가 뭐 매수 사인이면 매수, 매도 사인이면 매도. 자, 둘 다 원하시면 둘 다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냥 편하게 자, 여러분들 사인 받고서 수익 내시면 되죠. 제가 기술적으로 다 분석을 해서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또 매도 타점도 잡아드릴 테니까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는 그 내용 받아보시고 자, 그대로 대응하셔서 수익 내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난 좀 차트 볼 줄 알아. 그런 분들은 자, 여러분 차트에다가 다 설정해 두시고요. 자, 어떤 종목이든 다 공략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태성은 자, 이 상승세가 여기서 끝난 게 아니다 말씀드렸죠. 앞으로 계속 치고 올라갈 강력한 모멘텀이 있잖아요. 자, 그 모멘텀이 뭡니까? 자, 태성은 PCB, 이 PCB 아시죠? 이 PCB 제조하는 장비를 공급하는 기업이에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자, 인쇄회로 기판이에요. 인쇄회로 기판. 여러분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가 흔히 아는 컴퓨터의 메인보드 같은 거, 그리고 전자장비, 전자제품에 들어 보시면은 안에 뜯어보면 다 이런 기판이 다 있잖아요. 그죠? 이게 다 PCB예요. 이런 걸 만드는 장비를 공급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태성이. 자, 이런 장비예요. 이런 장비. 자, 근데 최근에 이 on-device, 이 AI 관련 모바일 반도체 수요가, 이 모바일 반도체 수요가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모바일 반도체다. 그러면은 성능이 좋아야겠죠. 고성능이야겠죠. 바로 이 고성능, 이 PCB 제조 설비 관련 수주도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강한 수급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주요 고객사가 누구냐? 삼성전기, 우리가 흔히 아는 삼성전기, 또 LG 이노텍, 또 대덕전자, 그리고 글로벌 PCB 업계 1위, 바로 이 폭스콘의 자회사 펑딩이라고 있어요. 자, 이런 회사에, 이런 굵직굵직한 세계적인 PCB 제조사에 지속적으로 이런 장비들을 납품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게 뭡니까? 내년 초에 자, 글로벌 이 IT 전시회, IT 가전 전시회 있죠? 바로 CES 2024. 여기에서 빅테크 기업들이 자, AI 발표가 있을 거예요. 자, AI 발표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당연히 on-device AI 관련주들 계속 봐야겠죠. 분명히 요 이슈가 계속 나올 겁니다. 그래서 관련 종목들이 슈팅이 빵빵 나올 거예요. 자, 그래서 자, 기회 줄 때 잡아야 됩니다. 계속 주목을 하셔야 되고, 자, 이 강한 추세 여기서 끝날 게 아니에요. 자, 그래서 30분봉 차트 여기서 단기 매집 신호 꼭 확인하시면서 분할 매수로 모아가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또 굉장히 많으세요. 아, 나 지난번에 또 영상 보고 자, 매수하고 싶었는데 못 잡았네. 아, 못 잡았어. 이때도 못 잡았어. 지난번에 영상들 보니까 다 좋은 타점에서 잡아주던데 나 사실 30분봉 차트에다가 나 지금 설정해두고 싶은데 나 정작 공략할 자금이 없어. 이 종목 나 단기 매집해서 수익 내고 싶은데 나 지금 자금이 다른 종목에 다 묶여 있단 말이야. 나 지금 이도저도 못하고 있어. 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자, 그런 분들 걱정하지 마세요. 자, 다른 종목에 자금이 묶여 있다? 그러면은 자, 올라갈 종목에 투자하셔야죠. 자, 비중을 축소하세요. 축소한 다음에 현금을 일부라도 만들어 두세요. 자, 현금 만들어 두신 다음에 이거 불려가시면 되잖아요. 그죠? 자, 불려가는 방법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 단타로 하루에 자, 30에서 50불씩 수익 내는 거 어때요? 이거 괜찮죠? 아, 이 양반아 지금 장난해? 어떻게 하루만 단타로 이렇게 수익을 보냐? 라고 말씀하시겠지만요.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은 아, 이 방법이 있었구나 이렇게 말씀하실 겁니다. 바로 100만 원으로 1억을 만들어 드리는 자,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자, 하루에 20개, 30개 강한 종목들 뽑아줍니다. 자, 금일장에도 상한가 지금 2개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강한 종목들 뽑아주고 있어요. 자, 하루에 1개 이상은 상한가 꼭 나오는데 자, 평균적으로 뭐 막 두세 개, 뭐 세네 개 이렇게 나오면 장중에 또 여러 개 나와요. 자, 여러분들 이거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하시면서 가장 맨 위에 검색되는, 최근 검색되는 종목 검색되자마자 자, 바로 매수하세요. 매수한 다음에 3%든 5%든 미리 수익권에다가 매도를 걸어두세요. 그러면 10분, 20분 지나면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또 검색되잖아요. 검색되는 종목 또 매수해서 똑같이 매도 걸어두시고, 왜 3%, 5%냐? 단타잖아요. 단타. 자, 빨리 먹고 빠져야지. 욕심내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계속 수익 드실 거니까. 그리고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이 기본적으로 검색되자마자 최소 5% 이상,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맥시멈 5%로 잡아드린 거고, 자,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10개 종목 수익 내시다 보면은 자, 30%, 50% 수익 가능하시죠? 그죠? 괜찮죠? 자, 주로 이 종목들이 오전장에 많이 검색이 돼요. 오전에만 잘 집중하셔도 10개 종목 수익 내는 거 오전에 다 끝낼 수 있습니다. 자, 오전장에 검색됐을 때, 자, 이 종목들이 자, 어떻게 검색되고 움직여줬는지 자, 10분봉 차트 한번 보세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12월 26일 오전 11시 30분을 지나고 있어요. 자, 현재 1억 마디 단타 검색기에 13개 종목이 검색되고 있습니다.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어요. 그래서 장 시작부터 검색된 종목들이 계속 남아 있습니다. 자, 좌측에 있는 차트가 자, 10분봉 차트인데요. 자, 요 빨간 선 보이죠? 요 빨간 선이 매수선이에요. 매수선. 자, 10분봉 캔들이 이 종가 기준으로 이 매수선을 돌파하게 되면요. 자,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맨 위에 검색이 됩니다. 자, 현재 엠젠 솔루션이 검색되고 있죠. 자, 10분봉 캔들이 이 매수선을 돌파하게 되면요. 자, 기본적으로 5% 이상, 최소 5% 이상 추가 상승이 나와요. 자, 결국엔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에 검색되자마자 5% 이상 최소 추가 상승이 나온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3에서 5% 수익권에 미리 매도를 걸어두시면 돼요. 자, 검색되자마자 매수한 다음에 자, 이렇게 매도 걸어두시면 자, 10분, 20분 뒤에 자동으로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자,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여줬는지 한번 볼게요. 자, 와이브로로직스, 자, 갭으로 돌파했죠. 시초가 대비 12% 추가 상승 나왔어요. 드림 CIS 돌파 후에 17%, 안국약품 돌파 후에 13%, 네오이뮨텍 12%, 아프리카TV 7%, 손오공 10%, 브릿지 바이오 테라퓨틱스 22%. 자, 원익큐브 상한가가 다녀왔죠. 자, 살짝 갭으로 돌파한 다음에 자, 시초가 대비 25%, 피코그램 9%, 팜젠사이언스 7%, 메디콕스 17%, 이노인스트루먼트 24%, 엠젠솔루션 22%. 자, 이렇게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괜찮죠? 굉장히 강하죠? 자, 한 종목당 여러분들 자, 3에서 5% 수익 가능하시겠죠? 자, 10종목 수익 내시면 30에서 50% 수익 가능하시겠죠? 괜찮죠? 자, 제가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 요거 설정하는 방법이랑 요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제가 증권사마다 이 설정하는 방법을 정리해 놓은 파워포인트 파일이 있어요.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이 파일 받으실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검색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파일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로 자, 100만 원으로 꼭 1억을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도 태성 잘 모르겠다, 고민이 많다, 좀 부담스럽다, 걱정된다. 자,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수익이 나십니다. 자, 태성에 관련해서는요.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계속 브리핑 해드리고 리딩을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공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내용을 자세히 확인해 보시고 이 종목으로 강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오픈해 놨어요. 이 연락처로 한 글자로 테리라고 문자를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방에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방에 링크 타고 들어오세요. 자, 오셔서 자, 태성 리딩 받으시고 또 강하게 수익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제가 이 방에서 시황 드리고 있고 또 섹터와 테마, 업종, 또 매크로 이슈 중요한 정보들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단타로도 수익 보시라고 제가 급등주 정보들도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만 7만 명 이상 계십니다. 굉장히 많죠. 지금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세요. 자, 그만큼 수급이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자, 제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급등주 정보들 제가 계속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관련 종목들 매수해서 단타로 충분히 수익 가능하시고요. 자, 이 방에 구독자님들이 7만 명 이상 계시기 때문에 그만큼 수급이 강하고 빠르게 붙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수익을 낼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들 또 수익 보신 다음에 수익 자랑 이렇게 마음껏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런데 이런 방 말고 그냥 심플하게 상한가 가는 종목 주는 방 없을까? 여기 보니까 상한가 나오는 것 같던데.
있습니다. 제가 따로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 있어요. 자, 이 방에서는 제가 하루에 딱 한 종목씩만 상한가 예측 종목을 장 시작 전에 제가 드리고 있어요. 현재 구독 이벤트 진행 중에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구독 이벤트를 참여를 하셔서 이 방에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매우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당일 상한가 갈 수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매일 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해서 자, 별도의 비공개 방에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단 한 종목만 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장전 동시호가 시간인 자, 8시 40분, 자, 이 시간부터 8시 50분까지 이 10분 동안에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나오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잘 포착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방은 아닌데요. 저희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신 분들만 제가 이 텔레그램 이 방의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요. 구독자님들이 9,319명 참여하시고 계시는데요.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계세요. 제가 사인을 드린 시간을 보시면요. 자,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인 8시 40분. 자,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자, 9시 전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8월 31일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종목을요, 바로 동시호가 타이밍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자, 바로 추천 당일날, 자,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당일에 상한가 갈 확률이 아주 높은 종목들로만 자, 특별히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일 정확한 시간 안에 장 시작 전에 여유 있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편하게 매매가 가능하신데요. 자, 제가 추천을 드렸던 이 가격을 보시면요. 매수가와 매도가 잘 구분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아주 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 보시면요. 자, 하루에 23%가 넘는 자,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상한가 수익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으로 이 정확한 추천 사유, 자, 그리고 상한가를 만들 자, 중요한 이슈, 자, 이것까지 잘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나도 매일매일 이렇게 상한가 수익을 보고 싶다. 또 급등 수익을 보고 싶다. 나도 이 방에 참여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자, 영상에 좋아요 요 눌러주시면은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010-8484-5366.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 구독자이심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세요.
자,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 비공개 링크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고요. 나는 수익도 다 좋은데 아직은 이 텔레그램이 좀 어색하다, 좀 어렵다, 문자가 오히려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 자, 그분들께는 제가 자, 이렇게 문자로도 이 추천 내용, 같은 내용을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정책상 더 이상 이제 주식 오픈 채팅방을 운영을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과 자, 문자 메시지, 자, 이렇게 두 개로 여러분들께 자, 추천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선택하시면 되시니까요. 자, 문자로 받으실 분도, 그리고 텔레그램으로 받으실 분들, 또는 둘 다 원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자, 당일 상한가 예상 종목, 자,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요. 자, 상단의 연락처로 010-8484-5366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상한가 예상 종목을 받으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자, 이 방에 참여하셔서 실제로 매매는 안 하시더라도요, 제가 어떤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지, 또는 이제 추천 사유가 무엇인지, 또 차트는 어떤 모습인지, 이 기술적 매매 기법이 무엇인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자, 텔레그램 비공개방에 입장하시면요. 자, 제가 올려드리는 이 영상보다 더 빠르게 자, 실시간으로 자, 이런 긴급 정보들, 이 내용까지 함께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십니다. 자, 지금 빠르게 입장 서둘러 주셔야 하시는데요. 자, 지금 현재 구독자분이 9,319명이에요. 딱 10,000명까지만 받고 자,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문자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셨는데도 아직도 답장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 번호로 동시에 많은 문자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100건당 두세 건 정도가 누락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제가 이 통신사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자, 이거는 이 통신사의 자, 기술적 문제이기 때문에 30일이 지난 다음에 이 차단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30일이 지난 뒤에 다시 문자에 대한 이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지만요. 자, 30일이 너무 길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빨리 이 텔레그램 링크 그리고 자, 문자로 이 추천 내용을 받아보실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이 친구나 이 가족분들의 이 다른 전화번호로 다시 이 재전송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이 친구나 가족분들 이 연락처로 자, 저한테 재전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 후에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꾸준히 자, 제가 드리는 이 정보와 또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자, 이렇게 또 수익을 이어가시는 분들이 이 카톡방에서 이 개인 카톡 주시면서 자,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해주시고 계세요. 자, 구독자님들께서도 자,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시고, 자, 덕분에 수익 났다고 자, 개인톡으로 이렇게 고맙다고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상한가 비공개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났다고 자, 수익 인증을 해 주셨어요. 자, 뭐 마음 AI, 뭐 윙입푸드, 자, 다양한 종목들로 제가 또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라이트론도 60%대 수익을 내셨고요. 자, 레이저셀 50% 이상, 자, 옵트론텍도 20% 넘게 수익을 보셨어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자, 상한가로 제가 또 수익을 내드렸고, 자, 40% 넘게 또 수익을 보신 분도 계세요. 자, 티라유텍도 80% 넘게 수익을 보시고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요, 자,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내실 수가 있어요. 자, 많이들 들어오셔서 짧게 짧게 수익 내신가 하면은 이 상한가 비공개 방에 오셔서 또 강하게 평균 30% 이상 꾸준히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제가 드리는 또 히든 종목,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 더 강하게 또 수익을 내실 수 있으니까 자, 히든 종목 꼭 받아서 큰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제가 준비한 히든 종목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전 세계에서 유일한, 자, 유일무이한 자, 2차전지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자, 미래에너지 2차전지죠. 이미 23년 7월부터 세계 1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어요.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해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어요. 23년 4월부터 개미들 몰래, 개인 투자자분들 몰래 계속 쓸어 담고 있습니다. 거의 6개월 이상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어요. 자, 이 종목이 왜 중요하면요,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이 테슬라. 자, 올해 시총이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죠. 자, 테슬라가 시가총액이 2021년 자, 1월 이후에 2년 5개월 만에 자, 12거래 연속 상승세를 기록하면서 1천조 원을 돌파를 했었어요. 자, 올해 초 대비 자, 210% 오른 수준인데요. 자, 시가총액이 약 8,869억 달러로 돌파를 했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1,154조 원을 돌파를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이 GM CEO와 일론 머스크 이 테슬라 CEO, 자, 바로 충전소 사용 이 합의 발표가 이 강한 상승세를 만들어줬어요. 자, 현재 중요한 건 뭡니까? 이 테슬라가 북미 전기차 충전을 정복하겠다. 자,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포드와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면, 자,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자, 이득이 발생되죠. 그래서 테슬라가 GM이랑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32년까지 자, 무려 7조 원 이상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해서 자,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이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겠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자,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거예요. 자, 실리콘 음극재, 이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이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현재 개발 중인 두 곳이 있는데요. 자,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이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얘기죠. 자, 20분 걸릴 게, 자, 10분 걸리고 10분 걸릴 게 5분. 자, 이렇게 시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는 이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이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하고 있어요. 자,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것으로 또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 원통형 배터리에서는요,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 않지만요, 당연히 새로운 기술이에요. 새로운 기술이니까 이걸 현실화한다면은 이 4680 배터리 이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다. 자, 기대가 되고 있는 이 기술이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이제 많은 차들이 이제 쓰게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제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바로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보시면 돼요. 자, 포르쉐도 지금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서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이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없죠. 자, 포르쉐가 이 주행거리 1300km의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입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장기적으로 이 1300km 이 주행거리에 달하는 이 전기차 생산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이제 활용할 예정인데요.
자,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 기업인 자, 그룹 14 테크놀로지, 여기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자, 테슬라뿐만 아니라 자, LG엔솔, 자, 포스코, 그리고 결국에는 이 포르쉐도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실리콘 음극재는 자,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해요. 자, 그래서 일단 흑연이 안 들어갑니다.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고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 나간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으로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자, 주행거리가 더 길어진다. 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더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자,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자, 배터리의 성능은 어떻게 되겠어요? 더 향상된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자세히 아시게 됐는데요. 자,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서 자, 충전 속도, 자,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자, 전기차에 들어가는 핵심적인 부품 중에서 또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입니다. 반도체가 또 핵심이에요. 자, 왜냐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차죠. 자, 거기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 이상, 또 많게는 100배 이상 이 반도체가 들어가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자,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이 반도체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는 바로 더블 재료주예요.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한테 추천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자, 종목 추천드리기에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짧게 설명을 드리고 넘어갈게요. 자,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요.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또 준비를 해왔어요. 자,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테슬라, 2번 마이크로소프트, 3번 포르쉐, 4번 현대차. 자, 여기서 정답만 숫자로 적어서 자, 문자 메시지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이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자, 히든 종목을 제가 발송을 해 드릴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문자로 발송을 해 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로 종목명, 그리고 두 번째로 적정 매수가, 그리고 세 번째로 최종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그리고 추천 근거에 대해서 제가 상세히 정리한 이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10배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정답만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요. 자, 제가 히든 종목을 자, 이 양식대로 여러분한테 자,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